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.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품격 있는 디자인, 첨단 옵션, 편안한 승차감을 갖춘 벤츠사의 프리미엄 세단입니다. E클래스 E250 익스클루시브 모델로 준비했고요. 이 차량 한 분이 소유했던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4년 동안 3천만 원이나 감가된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2021년 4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. 현재 주행거리 78,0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외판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. 관리 상태 또한 최상인데요.